나를 안고 살아가는 내가 운명을 안고 살아가 굽이굽이 살아온 저마다 다시 이 서러운 내 인생 다시 가라 하면 나는 못 가네. 마지막이 서러워서 나는 못 가네. 지는 해 실려보낸 내 사랑 바람처럼 사라져가네 인생아. 사랑이야 눈물이야 묻어버린 내 청춘이여. 사랑은 다시 오라 나를 부르고 인생 나를 떠미네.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다시 가라 하면 나는 못 가네. 마지막이 서러워서 나는 못 가네. 시련해 실려보낸 내 사랑 바람처럼 사라져가네 인생아. 사랑이야 눈물이야 묻어버린 내 청춘이여. 어머니 사랑은 다시 오라 나를 부르고 인생은 눈물 내어 나를 떠미네.
차려 형님. 내 걸어온 길 나는 다시 가라면 진짜 싫어. 예? 이 개고생하는 길을 다시 또 가라면 나는 진짜 싫으네. 아니 사모님 그거 왜 들고 계셔요? 아, 저 주시는 거예요? 아우 세상에. 뭐 사진만 받고 박수만 치지 말고 이런 것 좀 하나씩 주고 그래야 좀. 아우 저 사모님한테 박수 좀 한번 쳐줘요. 시집을 저렇게 잘 가야 되는데. 에? 그래도 여러분들은 다 나보다 낫잖아, 안 그래요? 여기 돈 벌러 온 사람 없지요? 난 돈 벌러 왔시요. 응, 옆팔로 왔어, 옆팔로. 응. 오빠 하나 줄라 그래? 아이고 고마워. 아이고, 아 100원이면 어떻고 500원이면 어때? 아 이것도 안 주는 새끼들이 얼마나 많은데. 그럼 오빠는 없게 생겼어. 예, 이거 혹시 누가 5만 원짜리로 바꿔줄 사람 없어? 예? 500원이 그래 거기 있다고. 아 주고 싶다고. 네가 내려와서 줘 이 새끼야. 내가 올라오라고. 내가 5만 원 받으려고 거기까지 올라가냐? 뭐 그냥 지갑째. 예, 어머나 어머나 여기 또 주네. 뭐 웬일이냐. 야, 500원짜리 바꿔주실 안 받아? 아, 그러면 안 되는데 이게. 그럼 이쪽에서 바꿀까? 5만 원짜리. 야 감사드려요 참말로 진짜로. 에? 어디? 저 오빠 아이고 5만 원 주지도 않게 생겼다. 내가 보기에는 이쪽에 저 안경 쓴 오빠가 돈이 있어 보인다. 저 얼굴 좀 넙죽우대게 해갖고. 내가 이 오빠가 오라면 내가 오빠 네가 오라면 내가 갈게. 저, 에? 내가 사람 볼 줄 알지 그럼. 너는 없어 보이잖아 딱 봐도. <laughs> 그래. 아이고 안 주면 어때야? 응. 하여튼 오빠 때문에 내가 5만 원을 더 벌었네. 49,500원을 벌었네. 이거 갖고 10,000원짜리로 바꿔주면 안 되겠냐? 응? 아이고 너 같으면 허겄니? <laughs> 노래 하나 더 해드릴게요. 그리고 백세 인생 이것 좀 시키지 마라. 아우 지겨워, 벌써 지겨워 죽겠네. 그냥 아주 그냥 참말로 그냥 다른 노래 해드릴게. 신나는 노래. 우리 아까 삼식이가 이 CD 팔고 이제 노래도 안 불러주고 쏙 들어갔잖아. 여기 있는 노래 하나 해드릴게. 응. 뭐 해드릴까? 가만있어 봐.